안전하게 로그아웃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롬에 들어와서 우상단 밑에 있는 큰 동그라미 말고 위에 있는 동그라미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크롬 프로필 관리를 눌러줍니다. 한 다음에 로그아웃을 해야 하는 MG 스튜디오 관련된 계정에 점 3개를 클릭, 삭제 눌러주시면 되고, 만약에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있다면 삭제해 주시면은 크롬 로그아웃이 완전히 완료됩니다. 그런 다음에 원드라이브를 로그아웃 해주시면 되는데요. 우하단 트레이에 이렇게 파란 색깔 원이 있을 거예요. 만약에 없다면 원이라고 쳐서 이 원드라이브를 실행시켜주면 여기 파란 색깔 원이 뜨고요. 떠있는 파란 색깔 원을 클릭해 주셔서 톱니바퀴 눌러주시고 설정 눌러주시고 계정으로 넘어가서 EPC 연결 해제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여러 개 있다면 도움말 설정에 연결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셀과 PPT만 로그아웃 해주시면 되는데요. 방법은 아무 엑셀 창을 켜주시고 우상단에 설정, 로그아웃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PPT도 검색을 해주셔서 설정에 로그아웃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 PPT 로그아웃은 엑셀이 로그아웃 될 때 자동으로 로그아웃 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시스템 구성 정보라고 윈도우에 검색을 하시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사용자 이름 부분만 보이도록 캡처를 해주셔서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